안녕하세요, 프리패스입니다. 혹시 학교 다니실 때 연극영화과 학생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끼가 굉장히 많고 활발하고 소위 말하는 인싸의 느낌을 풀풀 풍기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학과인 것 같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연극영화과를 주제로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제가 준비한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신 분들이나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부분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같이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어, 먼저 식상하지만 연극영화과란 무엇인지 말씀드릴게요. 연영과라 불리는 연극영화과를 지망하는 입시생들이 많은데, 연극영화과는 연극의 이론적인 내용과 더불어 연기 방법 등을 배우는 학과인데요. 원래는 연극영화학과, 영상영화학과 이렇게 분리돼서 불렸지만 이제는 연극영화학과로 통합되어서 개설된 대학이 많습니다. 물론 아직 분리돼서 운영 중인 대학도 있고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사 년제 대학에 개설된 학과 수 총 만 이천오백구십오 개 중 언론, 방송, 매체 계열은 총 백오십오 개 개설된 것으로 집계가 되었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학문적인 연구보다는 연기나 작법같이 실제 공연 예술을 연마하는 실기 위주로 연극학이 발달해 있으며, 이런 학풍들 때문에 연극학과라고 하면 비전공자들이나 일반인들에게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가는 학과나 배우가 되고 싶어서 가는 학과라는 선입견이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럼 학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연극영화과 학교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연극학은 이 년제, 삼 년제 전문대 과정과 사 년제인 학사 과정이 있는데, 인서울권 기준으로 탑 파이브로 중앙대, 동국대, 한양대, 성균관대, 한예종이 있고, 경기 지역까지 포함하면 가천대도 리스트에 포함이 됩니다. 전문학사 과정으로는 서울예대, 명지전문대가 가장 손꼽히고요. 연극영화과 순위를 정하는 기준은 취업률이나 등급컷 등 여러 종류가 있지만 단순하게 지원자 수 기준으로 연극영화과 순위를 매겨보자면 이천이십 년도 수시 연극학과 지원자 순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국예술종합학교 오천육백육 명 한예중이죠. 중앙대학교 삼천이백이십육 명, 동국대학교 이천이백십일 명, 성균관대학교 천구백십육 명, 가천대학교 천칠백사십일 명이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지원자 수는 매해 달라지기 때문에 앞으로 전형의 지원자 수의 차이가 있겠지만 일 위인 한예종 연기과가 오천 명으로 압도적으로 지원자들이 몰렸고, 십구 년도에 비해 오백 명 가까이 감소한 수치지만 한예종은 대부분 연극 지망생들이 지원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그럼 이 압도적인 학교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입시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입시 전형으로는 연극영화과는 통합되어 있는 학과다 보니까 세부 전공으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실기시험을 볼 수도 있고 실기 없이 백 퍼센트 수능 성적으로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연기 전공을 살펴보면 대다수가 연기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공부에 손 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안 좋은 선택입니다. 상위권 대학의 연영과는 일 차 시험에서 성적 비중을 높게 책정하고 이 차 시험에서 비로소 실기 비중을 높이는 경우가 많으니까 공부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애초에 연극영화과 입시는 배우를 뽑는 시험이 아니라 연극학이라는 학문을 배우고 연기를 배울 학생들을 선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성적을 중요하게 본답니다. 실기 실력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학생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을 올려놓으면 성적 비중이 높은 입시 요강의 학교로 지원할 수도 있고, 연극영화과 입시가 너무 치열하면 다른 학과로 입학해서 연극영화과로 전과를 하거나 복수 전공을 하는 등의 여러 가지 선택의 범위를 넓힐 수 있기 때문에 공부는 꼭 하셔야 됩니다. 상위권 대학으로 입시를 성공하려면 보통 이 년 가까이 실기를 준비해야 하는데, 오랫동안 입시를 준비한 연기 장수생이나 삼 년간 연기를 해온 예술고등학교 출신의 입시생도 있고, 각종 독백대회나 뮤지컬, 경영대회에서 입상한 입시생, 높은 학교 성적을 가진 입시생들이 지원하기 때문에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합니다. 또한 정시의 경우 가, 나, 다, 군 세 개의 원서만 넣을 수 있는 사 년제 대학과 달리 원서 접수에 제한이 없는 전문대는 경쟁률이 너무 높아서 서울예대나 명지전문대 같은 경우는 삼백 대 일까지 경쟁률이 치솟는 경우도 있을 정도죠. 때문에 연기 연극 쪽으로 전문대를 가시려는 분들께는 대졸자 전형이라는 특별 전형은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특별 전형이기 때문에 경쟁률을 훨씬 낮출 수 있고, 지원 자격은 학점은행제라는 교육제도를 통해서 단기간으로 쉽게 맞춘 뒤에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은 입시 준비를 특별 전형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학점은행제가 어떤 과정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카드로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실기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연기 전공 실기시험은 보통 자유연기, 특기, 제시대사, 즉흥연기, 구술면접으로 구분되고, 자유연기는 말 그대로 자유롭게 준비한 독백 연기를 가져가면 되고, 특기는 연기와 관련된 특기를 보여주면 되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입시생이 뮤지컬 넘버나 현대무용을 한다고 합니다. 어려운 것 같은데요. 하지만 어려운 만큼 된다면 좋겠죠? 제시대사는 학교 측에서 준비한 다섯 줄에서 여섯 줄의 짧은 독백 연기를 해보이면 되기 때문에 입시생들은 평소에 많은 희곡을 두루두루 읽는 것은 중요합니다. 체크! 즉흥 연기는 시험 직전에 학교 측에서 제시한 키워드를 짧은 시간 내에 연기로 표현하는 형식으로 학생의 창의력과 즉흥성을 보기 위한 시험이고, 구술 면접은 모든 실기를 마치고 심사위원들과 나누는 질의, 질의응답 방식으로 보통은 지원 동기나 나이, 준비기간 등의 평범한 질문을 하지만 대학에 따라서 전문 지식을 요구하거나 대답하기 까다로운 질문을 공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살벌하게 들리시겠지만 팩트는 팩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렵게 들어간 학교 졸업 후에 진로는 어떨까요? 대개 연극, 뮤지컬 등의 극단으로 들어가거나 연극, 무대 등을 프로듀싱하는 진로도 있지만 다른 어떤 전공들보다 정해진 길이 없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관련된 직업으로는 개그맨, 공연기획자, 모델, 무대감독, 뮤직비디오 감독, 방송연출가, 쇼핑호스트, 아나운서, 연극연출가, 연기자, 영화감독, 영화기획자, 조명기사, 촬영기사, 탤런트, 평론가, 형사기획자 등등인데요. 물론 예술 영역이라는 특수 상황 때문에 정규직 취업률은 일반 학과보다 낮은 편이긴 한데 진출 영역은 굉장히 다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연기, 방송, 광고 등이나 연출 쪽으로 진출하기도 하고 연출 감독이나 영화 감독, 씨에프 감독, 광고 기획자, 그리고 교사 자격증 취득을 통한 교육계 진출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 실시하는 전국 중고등학교 방과 후 학습에 연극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기도 하는 편이고, 사교육 쪽으로 연기 학원을 운영하거나 개인 레슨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기술 능력을 갖추고 있는 학생들은 일 인 미디어 시대인 만큼 개인 방송이나 다양한 플랫폼의 크리에이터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죠. 근데 전 연극영화과가 아니에요. 혹시 제가 무슨 전공인 것 같은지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사 년제 과정으로 연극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관계없지만 삼 년제 전문학사 과정으로 연극학을 졸업한 학생들의 비중도 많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의 취업의 폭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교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교육계로 진출하려면 삼 년제 전문학사 과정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대학원에 진학해서 교직 수업을 이수하고 교사 자격증을 취득해야만 하죠. 하지만 대학원 진학은 삼 년제 졸업생이 진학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도 학점은행제라는 교육제도를 통해서 사 년제 연극학사 과정을 마무리하고 대학원을 진학하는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연극영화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궁금한 부분이 조금이라도 해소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